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금요일 밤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욥기서 말씀을 주셨사오니 주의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임하셔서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에게 조명하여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우리가 그리함으로 주의 빛을 받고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사라지고 주의 생명의 빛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한량없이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으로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또 성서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에 온전히 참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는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후에 기도할 때도 성령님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기를 성령 안에서 간구할 수 있도록 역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칠 절부터 마지막 십사 절까지 차근차근 한 절씩 보겠습니다. 칠 절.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그랬어요. 근데 이 말은 예, 원어대로 직역하면 오묘함이란 말이 조사, 계수, 심사숙고하다, 무엇을 찾다 그런 말이에요. 조사해가, 조사해가지고 안다는 얘기예요. 그걸 우리나라 그냥 오묘함으로 번역을 했어. 그러니까 예, 오묘함이라기보다는 이, 이 직역하면 조사로 하나 둘 다 계수하고 조사하고 이렇게 찾아 뒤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사로 네가 하나님을 찾아내며 어찌 전능자를 완전히 찾아낼 수 있겠는가, 알아, 알아, 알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에요. 이 말이. 근데 오묘함이라고 해버려가지고 예, 조금 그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인간의 노력으로 열심히 예, 조사하고 심사숙고하고 발견해내고 찾아 뒤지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내며 어찌 전능자를 완전히 찾아 알아낼 수 있겠는가? 없다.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칠 절 말씀이에요. 그게. 사람의 능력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말은 또 어디에 나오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나와. 사람의 지혜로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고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래.
그래서 확실하게 또 신약성경에 나온단 말이에요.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로 알게 되는 거지. 팔 절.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알 수 없다 그 말이죠. 이건 이 팔 절 말씀도 원어대로 직역하면 높음이 하늘들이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는가. 알 수 없다 그 말이야. 누구를? 하나님을. 예. 칠 절을 이어서 팔 절 말씀이 나왔으니까 그 팔 절 말씀에는 하나님이란 말이 없지만 칠 절에 이어서 이제 봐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높으시, 높음이 하늘들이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높기는 하늘보다 더 높고 깊기는 이제 스올보다 더 깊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이 모른다 그런 말이야 지금. 어찌 내가 알겠는가 하나님의 그 어, 깊으시고 높으신 것을 알 수 없다 그 말이야. 인간의 지혜로는 모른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구 절에 그의 크심은, 그의 하나님의 크심은 그 말이야. 하나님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그랬어요. 이것, 이것도 이런 말이에요. 그 규모는 하나님의 그 크심은 그래도 되죠. 규모, 규모는 크심은 땅보다, 여기서 땅은 에레츠야, 에레츠. 땅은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 아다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레츠야, 에레츠. 에레츠는 뭐 뭐라 그럴까? 사람 심 옥토를 비운 마음 땅을 말할 때 대개 에레츠라 그래. 마음 땅. 하나님의 말씀을 심을 수 있는 땅. 그 땅을 말, 그리고 이게 마음 땅이지, 그러니까. 옥토 같은 땅을 말할 때 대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에레츠는 대개 그렇게 쓰여요. 그 규모는 땅보다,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그 모든 땅보다 더 길고, 바다, 바다는 세상을 상징하잖아. 세상에서 가장 넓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바다보다 더 넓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계속 지금 뭘 말하는 거야? 사람의 힘과 능력과 재주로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걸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 사람의 지혜로, 뭐 이성으로 뭐 공부해갖고 안다. 그건 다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알아버린 건 안 돼.
하나님이 그래서 덮어놨어. 근데 하나님 은혜 입은 사람에게 수건을 걷어가지고 속의 내용을 보게 하세요. 어떤 사람들에게 성령 받은 사람들, 그리스도 영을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예, 속을 내용을 보게 되니까 수건이 날아가. 수건이 걷혀져서 내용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이 놀라운 속에 있는 내용의 진리의 말씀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우리의 잘하는 능력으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십 절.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그럴 존재가 없다 그 말이죠. 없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도 이런 말입니다. 원어대로 직역하면 만약 사람이 꿰뚫고 지나가시며 넘겨주게 하시고 모으게 하시면 누가 되돌이키게 할 수 있겠는가? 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꿰뚫고 지나가? 그 앞에 위에는 구절 말씀하고 이어서 해야 되니까 땅과 바다를 꿰뚫고 지나가시면 지나가시며 넘겨주게 하시고, 꿰뚫고 나오면 이건 전부 다 뭐예요? 십자가를 상징해. 예수님이 십창으로 못으로 몸이 찔림을 받았잖아. 그, 그 몸이 육체야, 육체. 껍데기, 모형. 그것이 이제 창이 뚫어버렸잖아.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창이 뚫어버리니까 그 육체를 찢어버리고 뚫어버리니까 수건 보자기가 휘장이 찢어지니까 속에서 피가 나와. 진리의 말씀. 피, 생명. 피를 생명이라고 하잖아, 성경에. 그게 지성소 휘장이 찢어져 버리니까 지성소가 보여. 거기 지성소 안에 하나님 계시잖아. 하나님 그때부터 가려진 수건이 찢어져 버리면, 휘장이 찢어져 버리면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을 비유로 가르쳐 주신 사건이 성막, 성막에 휘장 찢어진 사건이야. 예수님 이렇게 육체에서 딱 찔러져가 죽으니까 쫙 찢어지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만약 하나님이 꿰뚫고 지나가시면 이 세상은 땅과 바다로 이루어졌거든. 그것을 꿰뚫고 예수님 그 몸이 육체가 찔려서 죽어 돌아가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지금. 하나님이 땅과 바다를 꿰뚫고 지나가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면, 가시면 넘겨주게 하시고, 뭘 넘겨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넘겨주는 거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는 거야. 하시고 또 모으게 하시면 뭘 모아? 이제 그때서부터서 뭐예요? 하나님 택한 백성이 그 법, 그 십자가의 보혈을 받아 마시는 사람들, 그 사람들 다 모으게 하시면, 그렇게 해놓으면 누가 되돌이키게 할 수 있겠는가? 아무도 못한다. 그 말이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면. 사람은 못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아무도 거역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복음 얘기를 하는 거지 다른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십일 절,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말도 이런 얘기야. 원어에 충실해서 직역을 하면 하나님은 원래 그분이라는 말이야. 원어로는. 물론 그 그분이 하나님이지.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자를 아시나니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허망한이란 말이 거짓말하는 사람, 속이 텅 빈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이 없어. 알맹이가 껍데기만 붙잡고 있는 거야. 그게 뭐예요? 외식하는 사람들. 그걸 허망한이라고 번역했어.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거의 거짓말하는 사람이야. 껍데기만, 율법. 응? 겉에 말만 하는 거야. 속에 있는 진리의 말씀을 안 전해주고 그런 사람을 뭐라 그래? 여기서 허망한 사람 그렇게 말하는 거야. 또 다른 그 허망한 사람을 다른 말로 말하면 거짓말하는 자를 아시나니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는 허망한 자를 아시나니 그 말 해도 되지만 거짓말, 속이 텅 빈 거짓말하는 자를 아시나니, 하나님 다 알아. 가짜, 가짜들 아시나니 그렇게 하는 것이 사악함이야. 악한 일. 여기서 악하다는 말은 헛됨이란 뜻이야. 헛됨. 헛된 일을 그 사악함을 보시고 헛된 일을 보시고 껍데기만 저리고 속의 내용을 안 전해줬으니까 그것이 헛된 일이지. 악한 일이지 그걸. 그걸 보시고 분별하지 않으시겠는가? 분별한다 그 말이야. 다 진짜 베개하고 가짜 베개를 다 가려, 가려내신다 그 말이에요. 누가? 하나님께서. 뭘로? 십 절 말씀으로. 십 절 말씀이 뭐예요? 십자가 복음이지. 십자가 복음으로 진짜와 가짜를 정확하게 가려내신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십이 절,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도 원어에 충실해서 직역을 하면 허망한 사람이, 속이 텅 빈 사람이, 위에 십일 절에서 거짓말하는 사람, 허망한 사람, 그 사람이야 바로. 속이 텅 빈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곧 허망한 사람이, 예, 허망한 사람이 이해하게 되는 것은 그런 말이에요. 속이 텅 빈 사람이 또는 총명해지는 것은 그런 말도 돼. 그런 사람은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 총명해지는 것은 또 이해되는 것, 이해하게 되는 것은 이런 말이 그냥 이것이 지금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수동태야, 수동태. 지가 하는 게 아니고 하게 되는 걸 말하는 거거든. 수동태는. 이 충, 총명해지는 것 또는 이해하게 되는 것, 되는 것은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허망한 사람이 이해하게 되는 것은 사람이, 여기서 사람이 아담이야. 아담이 있고 이씨가 있는데 이씨는 에노스 죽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존재의 사람을 말할 때는 이씨라고 그러고, 예, 그냥 뭐냐, 아담이란 말은 하나님의 피란 뜻이거든. 그런 의미에서 사람을 말할 때는 아담이란 말을 써. 근데, 근데 한국 성경은 둘 다 사람, 사람 그렇게 번역해. 근데 원어는 확실하게 구별이 돼. 이게 원어를 안 보면 이것이 모르는 거예요. 똑같이 사람으로 번역해놨는데 뭐. 둘 다 몰라. 사람은 사람이야. 근데 하나는 이씨고 하나는 아담이야. 아는 첫 번째 알레프하고 담은 피니까 하나님의 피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말해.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이 아담이 들나귀 새끼를 낳는 일이 될 것이다 그 말이야. 그런 일은 없다는 얘기야. 그런 일은. 그러니까 허망한 사람이, 껍데기 사람이 총명해지는 것은 아담이 들나, 들나귀 새끼를 낳는 것 같은 일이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건 그런 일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일은. 허망한 사람이 나는 건 다 허무만 나. 아, 뭐라 그럴까? 총명해지는 것은 사람이 들나귀 새끼를 낳는 일이 될 것이다. 그런 일이 없다기보단 들나귀니까 진나귀가 아니라 들나귀라 그렇게 말 되네. 아담이 들나귀 새끼를 낳는 일이 될 것이다. 사람이 집, 집나귀를 낳아야 되는데 들나귀가 지 마음대로 돌아다닌 거거든. 그런 나귀를 낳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이 되네요. 들나귀는 집 밖에서 살거든. 지 마음대로 돌아 뛰어다니면서. 그런 사람을 갖다가 창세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는 아담과 그, 아니, 아니, 아니. 이스마엘과 그 자손들이라고 그래. 그 사람들이 이스마엘 갖다가 들나귀 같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든. 그러죠. 그러니까 이삭은 실체를 말한다면 이스마엘은 모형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들나귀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성전 안에, 성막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 이게 누구야? 아, 야곱이 아니라 에서가 되는 거죠. 들사람. 똑같은 의미야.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이나 이삭이나 이스마엘이나 다 같은 의미야. 그러니까. 자, 그리고 십삼 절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그랬습니다. 이것도 만약 네가 내 마음을 견고하게 하고 내 손을 주를 향해 폈다면 십사 절로 이어져요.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벌렸다면, 폈다면 내 손에 있는 죄악을 속히 멀리 버려버리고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도 직역하면 이래요. 만약 내 손이, 내 손에 악이 있으면 멀리하라. 네 장막에 사악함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할 것이니라. 그런 말이에요. 그것은 직역이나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대동소이해요. 여기서 악은, 여기서 악은 십사 절에서 악은 헛됨, 우상, 헛것, 고통 그런 말이야. 아벤이란 말은. 네, 악이 아벤이란 말인데 헛되다, 우상이다, 헛것이다, 그게 전부 다 뭘 말하는 거야? 모형, 그림자, 껍데기를 말하는 거야. 껍질, 겉에 거. 그걸, 그걸 붙드는 것을 그걸 악이라 그래. 그래서 예, 헛되게 노력하다 이런 말도 있고, 그걸 사전 찾아보면 예, 껍, 예, 악은 껍데기, 그림자, 모형을 붙들기 위한 진절머리 나는 노력을 하는 거야.
그것 자기 행위로 육체적인 것으로 엄청나게 훌륭한 사람들하고 몸부림을 쳐. 누구처럼 해버려? 욥처럼. 욥이 그랬잖아, 욥이. 그래갖고 자기, 자기 의가 되어갖고 자기 의를 드러내. 그런 사람이 기독교 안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 수없이 훌륭, 훌륭하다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런 사람들이야. 자기 그렇게 인생, 그렇게 살아내가지고 그것을 모본으로 내놓고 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내놔, 하나님의 의를 내놔야만 그 사람이 천국인이고 천국 간단 말이야. 근데 자기가 잘한 거 율법으로 해가지고 그걸 내놔. 그러니까 그, 그걸 내놓기 위해서 사전에 있는 것처럼 정말로 그 모형을 붙들기 위한 진절머리 나는 노력, 이렇게, 이런, 이런 말 해놨어. 그렇게 해가지고 노력을 해서 그걸 내놔, 이렇게 소름 끼칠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좋은 행위를 드러내놓고 이제 다 자기 본, 본받아서 그렇게 하세요. 이런다 이 말입니다. 그걸 뭐라 그래? 여기서 이 십사 절에서 그걸 죄악이라 그래. 악이라 그래. 그걸. 원어의 뜻이 헛됨, 우상, 헛것, 고통 그렇게 돼 있다니까. 악이란 말을 찾아보면. 그러니까 원어가 아니면 이건 모르고 넘어가는 거야. 그냥 악 그러면 세상에서 뭐 윤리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그냥 악하게 사는 거, 그걸 악이 이런 생각을 하겠지. 근데 악이란 말이 원어적으로 아벤인데 헛됨, 우상, 헛것, 고통. 헛되게 노력하다 껍데기 우상 모형을 붙들기 위한 진절머리 나는 노력 이렇게 돼 있다니까. 이게 확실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십사 절의 뒷부분, 불의가 내 장막에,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란 말. 내 장막, 불의, 불의. 그 불의가 사악함이란 말이에요. 사악, 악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대동소이한 말이에요. 예. 이것은 에벨이란 말인데 원어로 불의, 부정, 잘못, 어, 좀 십사 절에서 앞에서 나왔던 죄악이라는 악이란 말이 있잖아. 그 악을 붙드는 것이 잘못이고 부정이고 불의다 그런 말이에요. 그, 그 예, 십사 절에서 뭐 앞에 나오는 그 죄악이라고 하는 그 악이 뭐라고요? 헛된 무상, 헛것, 고통. 겉, 껍데기, 그림자, 모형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붙잡고 하고 그걸 내 보여갖고 나를 따르라. 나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다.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한다고? 악이라 그래.
그걸. 근데 그걸 붙잡아가지고 그걸 내놔. 그런 행동을 내는 것을 뒷부분에 그걸 불의라 그래. 불의란 말이 사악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십사 절 첫 번째 죄악이라고 말하는 그 악을 붙드는 것이 잘못이고 부정이고 불의다 라는 말이 지금 번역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 말이 그런 뜻이다. 그, 말, 그 말이에요 지금. 그 말. 우리가 그런 잘못을 하면 안 된다니까. 윤리율법으로 그것을 행, 자기 행위를 지켜가지고 의로, 의로 내놓고 이렇게 모본을 내가 보세요. 날 따라오세요. 이러면 안 돼. 윤리도덕적으로 잘한 일이지만 뭘 내놔, 뭘 내놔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놔야 돼. 십자가 보혈을. 그 십자가 보혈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걸 말해. 요한복음 일 장에서 뭐라고 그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인데 그 자신이 말씀이라고 그러잖아. 그 진리의 말씀을 증거해줘야 돼. 그것이 보혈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진리의 말씀. 그걸 전해줘야 돼. 그거. 그것이 주님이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그 진리면 그것이 생명이야. 그게. 그래서 그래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을 안 전해주고 겉으로 말해주는 건 전부 다 윤리율법이잖아. 덜, 율법이잖아. 율법. 이걸 하고 이걸 하지 말고 하면 이건 죄고 안 하면 뭐 잘한 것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상급을 받고 이렇게 전해잖아. 그것이 구약이야 그게. 근데 신약 시대인데도 그러고 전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율법을 지켜서 훌륭한 그 의로운 행위를 많이 내놔라고 가르치고 있어. 지금 기독교가. 거의, 거의 대부분 다 그러고 있잖아. 지금. 수많은 매스컴이라는데 설교 들어봐. 다 거의 구십, 한 오 퍼센트는 그럴 거야 아마. 다 그런, 그런 설교일 거야. 그거 은혜 받고 뭐 어쩌고 좋다고 그래. 자기 자, 자존심 챙기고. 그냥 그런 거 열심히 하려고 애를 써. 열심히 하려고 애를 쓰는 건 좋은데 열심히 해, 하긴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안 받는 거야. 이게 자기 의를 챙겨 가지면 안 돼. 그럼 그, 그, 그 성경 말씀에 윤리율법도 안 지키고 마음대로 해란 말입니까? 그런 말은 아니야. 그거 해야 돼. 다 지켜서 살아야 되는데 그 지켜서 살아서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그게 하나님이 받는 게 아니란 얘기야. 그걸 알아야 돼. 그게 그걸로 자기 의를 챙기면 안 돼. 내 의, 내게서 나가는 의는, 의는 하나님의 의만 나가야 돼. 하나님의 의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야. 진리의 말씀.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겉에 붙잡아가지고 그걸 내놓는 것을 여기서 죄악이라고 그러고 불이라고 그렇게 말했다 이 말이에요. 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건 말씀에 꼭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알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해. 그걸 일단 알아야지. 알고 알면 그냥 믿, 믿건 안 믿건 둘, 둘 중 하나, 하나 할 수 있잖아. 근데 모르면 아예 접근이 안 되는 거야. 먼저 알고, 근데 하나님 택한 백성들 그게 믿어져. 믿어지면 뭐해? 그게 내 마음이 돼. 그 말씀이 내 마음이 돼가지고 그 말씀이 나를 다스려. 그걸 천국이라 그래, 그걸. 내세 천국, 내면 천국. 내 안에 있는 천국을 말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완전히 진리의 말씀으로 속에 딱 꽉 채워버리고 이 세상의 겉에 거 그림자는 다 뭐해? 어둠은 다 밖으로 내, 내버리는 거예요, 그게. 옛날에 가지고 있던 거, 음원에 묵은 것을 섬겼던 것은 싹 소멸시켜버리는 거예요. 빛으로. 빛으로 동화시켜버려. 화해, 화하게만 해. 화해게 동화시켜가지고 화해, 화해해가지고 하나가 되게 만들어버려. 그래서 옛날적인 거, 옛적인 것은 다 사, 사라지게 만들어버리는 거. 그렇게 해서 성화시켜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 뭘로 하겠어요, 이게? 말씀으로 하는 거야. 진리의 말씀으로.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성경을 통해서 그 속에 감춰져 있는 그 진리의 보화를 배우고 알고 믿어서 그 말씀이 날 다스리도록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열심히 들, 그, 들으면 믿어지니까 그게 와서 열심히 듣는데 간절히 말씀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저희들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주님의 그 거룩함과 새로 걷게 하심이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더 예배할 때마다 우리 성서교회 차고 넘치며 우리 성서교회 성도들에게 차고 넘치며 우리에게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일로 말미암아 또 우리 성서교회 성도들을 하여금 수없이 전도가 되어서 수많은 어둠에서 헤매는 모든 교인들이 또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구원함을 받고 빛 가운데 생하고 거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부터 불 끄고 삼십 분만 기도하고 가겠습니다.